와, 지금 시간은 6시 56분 밀양의 저녁 하늘 모습입니다. 와, 이 어떻게 이 색깔이 이럴 수가 있나? 아, 비 온 다음에 와, 이 밀양 저녁 하늘입니다. 밀양에서만 볼 수 있는 색깔입니다. <laughs> 정말 이쁘다. 진짜 그림을 그려도 이래는 못 그리겠다. 오늘 밀양 하늘 대박입니다. 와, 이런 하늘 보기 힘든데, 와, 진짜 오늘 물감을 풀어놓으셨네, 우리 하늘신께서. 야, 밀양 하늘 정말 멋있습니다. 오. 이렇게 하니까 또 하늘 별로 안 좋아. 우리 쭈니쭈니 인생 영상 나오겠는데. 그쪽은 또 역광이다. 와, 온 하늘이 진짜 이제 가을 하늘입니다, 진짜. 내 얼굴이 나오려면 이렇게 찍어야 돼. 와, 밀양의 가을 하늘 풍경 보시죠. 야, 저 앞에 구름도 진짜 예술이네.
색감이 엄청 이쁘게 오네.
어디 저기 하와이나 괌 같다, 괌. 여기는 밀양 삼문동입니다. 삼문동의 하늘입니다.